할렐루야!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내가 거듭날 때 주어졌고 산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는 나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믿음의 영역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날마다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증가시키고 믿음을 행함으로 나의 믿음은 더욱더 강해집니다. 나는 오늘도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되 넉넉히 이깁니다. 할렐루야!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됩니다. 이는 단지 영생을 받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일들에 성숙해지고 유업 안에서 어떻게 행할지 이해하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효과적으로 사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여전히 삶에서 고군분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내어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씀이 자신의 생각을 지배하고 사고방식을 새롭게 하고 성품을 재형성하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내어드릴 때 당신의 삶에 영광에서 영광으로 계속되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끝났다 라고 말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살기 위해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 1장 8절은 말씀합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당신이 성경을 묵상할 때 삶의 모든 것이 꽃을 피우게 됩니다. 성령님은 당신의 영을 비춰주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을 보고 이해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갈망은 그분의 말씀이 모든 지혜와 영적인 이해 가운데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그분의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살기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 4절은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당신이 이 세상의 시스템을 초월하여 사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축복, 승리, 성공의 길입니다. 바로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부터 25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내세뿐 아니라 이 생의 모든 삶에서 누려야 할 우리의 권리입니다. 그리고 그런 누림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그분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고 하늘의 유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통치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십시오. 말씀이 가진 위대한 능력과 영향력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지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은 나를 구원에 이르도록 지혜롭게 합니다. 말씀을 통해 나는 다스리도록 훈련되고 성공하도록 준비되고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도록 조정됩니다. 나는 항상 말씀이 나의 생각을 지배하고 사고방식을 새롭게 하며 성품을 재형성하도록 말씀 앞에 나를 내어드립니다. 오늘도 나는 영적인 지혜 가운데 행하고 신성한 결과를 맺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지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은 나를 구원에 이르도록 지혜롭게 합니다. 말씀을 통해 나는 다스리도록 훈련되고 성공하도록 준비되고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도록 조정됩니다. 나는 항상 말씀이 나의 생각을 지배하고 사고방식을 새롭게 하며 성품을 재형성하도록 말씀 앞에 나를 내어드립니다.
오늘도 나는 영적인 지혜 가운데 행하고 신성한 결과를 맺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순종함으로 범사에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기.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늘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싸움의 대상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싸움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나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싸움의 배후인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합니다. 나는 내 삶에 찾아오는 악한 날을 능히 버티어내고 내게 주신 사명을 다한 후에 굳게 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로 무장합니다. 나는 진리로 허리띠를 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며 나를 지키는 강력한 힘입니다. 나는 진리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말씀으로 나를 훈련하고 다스립니다. 나는 진리 안에 있으므로 사탄의 거짓말을 이기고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 나는 의의 호심경을 착용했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의 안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내가 의인이므로 사탄 마귀나 사람, 어떤 환경이나 상황 앞에서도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언제나 강하고 담대합니다. 나는 의의 호심경으로 사탄의 모든 정죄함을 이깁니다. 아버지, 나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소유하고 있으며 모든 인간관계에서 평안을 추구합니다. 내가 가는 곳에 불화나 불씨는 없을 것입니다. 나는 화목하게 하는 복음의 신발을 신었으므로 가는 곳마다 평안을 선포합니다. 나는 결코 이 신발을 벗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 나는 믿음의 방패를 들었습니다. 나는 원수의 어떤 공격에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악한 자의 어떤 무기도 믿음의 방패를 뚫을 수 없습니다. 나를 향해 쏜 모든 불화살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나의 방패는 의심, 두려움, 원망과 불평, 온갖 저주의 말과 욕심의 화살을 다 막아냅니다. 어떤 시련과 시험, 유혹과 핍박도 이깁니다.
아버지, 나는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영생이 나의 것입니다. 천국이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나는 사탄과 세상을 이깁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 있는 말씀으로 원수를 굴복시키고 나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아버지, 내게 강력한 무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로 어느 때나 어떤 경우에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할 것입니다. 나는 모든 성도를 위하여 중보하며 분명한 목적과 인내심을 가지고 깨어 있을 것입니다. 나의 탁월한 능력과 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의 일꾼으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